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3rd of February 2025, Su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실리콘투 and 네이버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리콘투는 아시다시피 이제 화장품 회사고 특히 이제 인디 브랜드를 많이 이제 개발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그래서 미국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을 하고 이제 글로벌 시장을 공략을 하려고 이제 많이 노력 중인데 이제 금요일 날 7.30% 좀 급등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많이 올랐다가 살짝 조정받고 있다가 다시 이제 좀 올라가는 모양새인데, 1,500억 정도 글렌 우드로부터 이제 투자를 유치받았는데, 이게 이제 2021년에 대한 사모펀드인데 이제 1조 원 넘게 모집을 했고 올리브영에 투자를 해서 좀 투자 성공을 거두면서 자신감을 많이 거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1,500억을 유치한 돈으로 일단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에 지사를 만들어서 그 중동하고 아랍에미레이트에 본격적으로 좀 진출을 하겠다. 그리고 6월 달에 멕시코 지사를 만들어서 중남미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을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베트남하고 인도네시아 쪽에서는 계속 성장하고 있어서 물류 인프라를 더 보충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영국, 프랑스에 모이다라고 이제 우리나라 그 화장품 브랜드를 모아놓은 것들을 3개 정도 오픈을 했는데 요거를 20호점까지 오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러시아 시장도 앞으로 이제 좀 전쟁이 마무리되면 본격적으로 공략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코스닥 11위까지 올라갔고 미래 성장 동력이 좋으니까 실리콘투 좀 긍정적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는 금요일날 2.26% 올라서 22만 6,500원, 3개월 전에 보면 19만원에서 그래도 조금씩 꾸준히 올라가고 있고, 4분기에 좀 호실적이 좀 보이고 있고, 딥시크 충격 이후에 어찌됐든 AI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쪽으로 또 성장의 축이 좀 옮겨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네이버하고 카카오하고 조금 투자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주주분들은 조금 일단 기다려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김민석의 재발견이다. 지금 이제 차분한 모습으로 이번에 내란 위기에 대응하는 모습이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고, 그래서 민주당 지지자들로부터 점차 조금 지지 기반을 넓혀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김건희 아마 검찰 조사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것 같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삼성전자가 유리기판에 정말 진심을 보이고 있다. 삼성전자하고 삼성전기하고요.
그리고 국민의힘 지금 영남 내란당이라도 불리고 있는데 여러 가지 내부에서 충격적인 제보들이 좀 터져 나오고 있다, 이런 이슈들이 있었고요. 홍준표 이제 혼자 많이 활동을 해서 이제 독고다이라고 부르는데 명태균이나 그다음에 이제 경쟁자인 김문수, 오세훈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 이런 이야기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용인수지 쪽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